안녕하세요, PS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은 13.11 패치 하락세를 겪고 있는 챔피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패치 후 사흘간의 데이터이므로 값이 조금 튀거나 지표 변화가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표본수가 너무 적은 경우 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아펠리오스는 너프를 받은 것 치고는 나름대로 지표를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픽률이 4.5%포인트 떨어지긴 했어도 승률이 0.5%포인트 하락에 그쳤고, 솔랭 아펠리오스의 성적은 언제나 낮게 나타났었다라는 경향을 감안한다면 지금의 지표는 선방한 셈이죠. 다만 천상계를 기준으로도 마스터 이상 구간 기준 승률 1.9%포인트, 픽률 6.8%포인트가 떨어져 버린 만큼 체급이 이번 패치 한 단계 낮아진 것은 부정할 수 없겠습니다. 그래도 아펠리오스를 다시 놔줘야 할 정도는 아니고 숙련자들은 꾸준히 아펠을 쓸 것 같다는 게 저희의 결론입니다. 지난 패치 hotfix 이후 그럭저럭 지표를 회복했었던 요네의 성적이 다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현재 승률 47.1%, 픽률 8.6%로 함정pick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살짝 저희가 언급을 드렸었지만 돌풍의 치명타 확률 계수 너프가 요네에게는 보다 크리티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2코어만 올려도 치명타 확률 100%로 맞출 수 있고 이에 기반하여 높은 돌풍 사용 효과로 킬각을 만들어내고 있었거든요. 현재 요네의 1코어가 거의 돌풍으로 고정되어 있고 다른 대체 아이템을 찾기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흐름을 바꾸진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피를 다시 올리고 싶어도 여전히 돌풍이 더 매력적이거든요. 형제인 야스오도 돌풍 패치의 영향으로 승률 1%포인트, 픽률 0.5%포인트가 떨어져 있다는 점까지 공유를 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시즌 초부터 핫했던 정글 사일러스는 점점 더 위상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승률 47.7%, 픽률 7.5%를 기록 중이고 픽률 쪽 그래프를 보시면 사일 정글에 대한 수요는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일단 최근 정글에서 렉사이 정도의 압도적인 체급을 제외하면 많은 정글러들이 파밍을 통한 성장에 초점을 두고 있고 사일러스처럼 갱킹과 교전으로 성장을 해야 하는 챔피언들에게는 그게 그리 친절한 메타는 아닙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어떻게 킬 몇 번 먹으면 금세 성장한 뒤에 힘을 보여줄 수 있었지만 지금은 다른 정글러들이 중후반 체급도 높고 사일러스의 교전 강점이 그리 특출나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렉사이부터 카직스, 킨드레드 등 사일러스가 상대하기 껄끄러운 챔피언들이 1, 2tier 쪽에 한둘이 아닙니다. 헬리아와의 시너지로 13.10 패치 상승세를 이루어냈던 잔나는 다시 헬리아 쪽 아이템 너프가 진행이 되자 지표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헬리아는 완성 직후 고정 수치의 회복과 피해를 보조해준다는 점에서 중반 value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잔나의 부족한 중반 저점을 깔끔하게 메꿔주고 있었고 잔나의 힘이 발휘될 수 있는 후반까지 보다 손쉽게 도달할 수 있었죠. 때문에 헬리아가 너프를 받자 자연스레 다시 잔나 특유의 중반 저점이 생겨나 버린 모습이네요. 또한 잔나는 이 스킬 패시브로 헬리아 회복 효과 또한 증폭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챔피언들보다도 이번 수치 너프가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에 아이템 수혜를 보나 했던 잔나였는데 메리트가 약간 떨어진 것 같아 아쉬울 따름입니다.
결국 5단 너프를 버텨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우려했던 대로 E 스킬 마나 소모량 압박이 생각보다 더 크게 느껴지고 있고 초반 라인전에서 E 스킬로 미니언을 앞에 묶어두고 라인을 클리어하면서 버티는 플레이를 하기가 더 어려워졌죠. 때문에 10분에서 15분 사이 최고 저점이 45%대에서 43%대까지 내려갔을 정도로 전보다 더 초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중후반 이후 후반 고점은 큰 변화 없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초반 리스크가 훨씬 더 커져버린 아우솔입니다. 우선 지금 순위와 상관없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카직스는 아직 건재합니다. 승률 50.3%, 픽률 14.6%, 밴율 64.5%, 지표만 두고 보면 압도적이죠. 그렇지만 요우무 너프의 영향을 피할 수는 없었고요. 쭉쭉 올라가던 후반 파워 그래프가 중후반부터 막혀버린 모습을 이번 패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우무의 방관 능력치가 크게 깎이면서 데미지 측면에서 아쉬운 점이 생겼고 카직스의 후반 데미지가 떨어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월식이나 드락사르 쪽 빌드도 고려가 되고 있는데 어떤 신화템을 선택해도 고만고만한 성적을 내고 있어 명확하게 이걸 가야 한다라는 빌드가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이번 카직스의 지표 하락에는 렉사이의 상승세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원래도 중반까지 1대1 교전, 소규모 교전 구도에서 렉사이가 리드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었고 카직스는 은신을 통해 playmaking을 하는 것도 진동감지로 어느 정도 견제를 해줄 수 있거든요. 카직스가 제대로 성장하기 전에 게임을 터트리는 승리 플랜을 가진 렉사이는 확실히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달리 말하면 렉사이 정도만 밴을 하면 카직스는 여전히 굉장히 좋은 픽이 맞습니다. 진은 지난 패치 최고 픽률 29%대를 터치한 후 이번 패치 급격히 픽률이 떨어지며 21%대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승률도 1.4%포인트가 떨어져 승률 49.7%, 픽률 21.4%를 기록 중이네요. 성적만 놓고 보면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13.10 패치와 비교를 하면 약간 서운한 지표이죠. 폭갈, 돌풍, 이코어를 메인으로 올리던 챔피언이라 두 아이템 너프 연타의 영향을 크게 받았거든요. 물론 다른 원딜들도 폭갈, 돌풍을 자주 사용하지만 진은 이 두 아이템이 가지는 의미가 더 남다릅니다. 우선 총 공격력이 굉장히 높은 진에게 폭갈의 AD 계수는 높은 효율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AD 계수 너프도 진에게 조금 더 타격이 컸었죠. 또한 진은 사타를 장전한 뒤 돌풍 사타로 결정타를 내는 플레이의 활용도가 다른 원딜들보다 높았고 한 번에 킬각이 나오느냐 아니냐가 교전 결과에 큰 차이를 보였었거든요. 이러한 두 아이템의 높은 의존도 때문에 같은 빌드를 사용하더라도 다른 원딜 챔피언들에 비해 진의 하락세가 조금 더 두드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티어 구간이 높을수록 진이 이런 플레이를 하지 못했을 때 메리트가 확확 떨어져 하락세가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반대로 부실골 구간에서는 승률 52%, 픽률 23.4%로 여전히 국밥과도 같은 원딜 지표를 보여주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무처럼 조작 난이도가 쉽고 단순한 탱커 챔피언들은 조금만 지표가 뛰어나도 금세 라이엇의 견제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치트키처럼 어느 누가 잡아도 강한 모습을 보여줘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버프 받았던 W를 칼같이 다시 너프해버렸는데 오히려 13.9 패치 이전과 비교를 해도 W 데미지 기대값이 너무나도 많이 내려가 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이 스킬을 자주 돌릴 상황이 나오지 않으면 무기력한 그 아무무로 돌아갔고 후반 강점을 발휘하기에는 초중반까지 너무나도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후반을 가더라도 W 데미지 너프로 고점이 깎여버렸죠. 정말 빛을 오랫동안 보기가 어려운 정글 아무무입니다. 13.10 패치 요우무의 버프 덕에 다시 주류 픽으로 떠오르는 듯 했던 정글 탈론은 다시 승률 45.8%, 픽률 2.5%까지 지표가 내려가 버렸습니다. 사실 지금의 정글 탈론은 라이엇이 사용을 못하게 막아놓은 수준이었지만 요우무 value와 챔피언 기동성 장점만 믿고 정글로 다시 쓸 수 있게 되었던 거였거든요. 자연히 요우무가 없으니 메리트를 잃어버린 정글 탈론입니다. 대신 미드 탈론의 지표도 함께 공유를 드리자면 승률 51.4%, 픽률 6.2%라는 성적으로 승률 1.3%포인트, 픽률 1.3%포인트가 각각 떨어지긴 했으나 정글 탈론에 비해서는 여전히 그래도 건재한 성적이라는 점 체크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론은 정글에서만 함정 픽입니다. 이번 패치 폭갈 너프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것은 애꿎은 카이사였습니다. 13.10 패치 폭갈의 등장으로 수혜를 받은 건 아펠, 진과 같은 치명타 원딜들이었고 그래서 이들을 저격한 너프가 이번 패치 들어갔는데 말이죠. 현재 카이사의 메인 빌드는 폭갈 구인수 기반 빌드였었고 도란검 스타트의 폭갈 곡괭이로 Q 진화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폭갈 공격력이 5가 떨어지자 곡괭이까지 구매를 해도 Q 진화가 되는 레벨 구간이 늦어졌고 사실상 라인전 단계에서 Q 진화가 되는 타이밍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롱 소드를 하나 더 구매할 수도 없는 것이 지금 카이사는 3코어 내셔를 올리는 빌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크라켄으로 빌드를 틀고 싶어도 내셔로 W 진화를 하고 구인수랑 시너지를 내는 게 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Q 진화가 제대로 안 되는 카이사는 챔프 강점이 전혀 없다라고 봐야겠죠. hotfix buff가 필요할 정도의 지표인 것 같고 추가 버프를 해주기 전까지는 빠르게 카이사를 손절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패치 가장 큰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챔피언은 징크스입니다. 픽률이 무려 11.5%포인트나 떨어졌고 승률도 지금보다 더 추가 하락세가 예상되는 상황이죠. 지난 13.9 패치 성장 공격력 너프도 작은 변경이 아니었는데 여기에 성장 공속까지 추가 너프를 때려버리니 원딜로서의 체급이 너무나도 크게 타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폭갈 돌풍까지 너프가 된 상황이니 말 다했죠. 지금 징크스의 파워 커브를 보면 정말 이게 징크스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느 구간에서도 강점이 나오지 않는 처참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당분간 징크스는 회생 불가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13.11 패치 떡락한 챔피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